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화천의 오지마을 비수구미입니다. 근데 딱 보면요, 자연이 너무 깨끗하고 예뻐요. 물도 맑고요, 공기도 상쾌한데요. 그래서 뭐 수달도 살고요, 산양도 산다고 해요. 근데요, 이 마을에 비밀이 있대요. 근데 그 비밀을 오늘 알려준다고 하거든요. 어떤 비밀일까요? 뭐 가서 들어보죠. 가볼게요. 지금까지 이런 꽃구경은 없었습니다. 모두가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마성의 매력. 자연이 선물해준 신비롭고 아름다운 보물. 화천 비수구미 마을의 광릉 요강꽃을 소개합니다.
이름이 참 특이하네요.
네, 이 파로 물길을 따라가다 보면 나오는 오지마을입니다. 육지의 섬이라고 불리는 이곳은요, 화천 비수구미 마을입니다. 한적한 마을이 오늘따라 아침부터 굉장히 분주해 보이는데요. 뭔가 마을 행사도 있는 분위기죠.
그러게요.
준비가 한창 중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무슨 전시를 준비 중이신가 봐요.
예, 지금 저 광릉요강꽃, 그걸 이제 여지껏 우리만 알았었는데, 오늘 한번 이렇게 여러분에게 알리기 위해서 한번 해볼라 해요.
근데 광릉요강꽃 굉장히 처음 듣는 꽃이거든요. 어떤 꽃이에요?
글쎄, 그 설명으로는 좀 힘들고, 직접 가 보셔야, 아, 이런 꽃이 있구나, 그걸 알 수 있어요.
아, 빨리 보고 싶어요.
우리 아버님이
그렇죠.
예.
같이 가서 좀 알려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가볼게요.
예.
이름부터 생소합니다. 광릉요강꽃. 직접 눈으로 확인하러 뒷산으로 올라가 봤는데요. 꽃이 있는 곳은 멀지 않지만 반드시 어르신과 함께 가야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한 5분 정도 올라갔던 것 같아요. 진짜 무슨 제가 오늘 오프닝에 비밀이라고 얘기했는데 진짜 비밀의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귀하긴 진짜 귀한 건가 봐요. 자물쇠까지 잠궈 놓으셨는데 이러니까 더 궁금해져요. 한번 빨리 꽃을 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열어주세요.
예, 예.
근데 이렇게 자물쇠까지 잠가놔야 돼요?
아유, 그럼요. 이건 사람이 보면 뭐 언제 태어나는지 몰라요.
제가 명수 씨 자물쇠를 따고 들어갔잖아요. 또 자물쇠가 있어요. 2중, 3중으로 아주 철통 보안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뭐 꽃에 금칠이라도 해놓으셨나 했다니까요.
저도 궁금해요. 도대체 뭐길래요?
그러니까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제가
살아생전 꽃을 보기 위해서 자물쇠를 이렇게 세 번이나 열고 들어온 건 처음이거든요.
네.
어떤 거예요, 아버님?
바로 이겁니다.
이게 광릉
예.
뭘까요?
요강꽃이구나. 드디어 공개합니다. 국내 최대라는 광릉요강꽃 군락지. 여러분, 이런 꽃 본 적 있으세요?
와!
주름치마를 입은 듯한 잎에요. 호롱불처럼 큼직한 꽃송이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 꽃이요, 멸종위기 1급 식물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도 원래 이렇게 많이 꽃들이 이렇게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아니죠. 요거 숫자만에 6개?
6개로 시작해서 이렇게 많이 됐어요?
예, 6개를 심어서 지금 우리가 촉수를 다 쉬질 못해요. 새끼들이 다 올라오는 게 있으니까. 그게 자신다고 보면은 뭐 거나 한 3,000개? 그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 아버님께서는 얼마나 이렇게 키우신 거예요? 몇 년 동안?
그러니까 88년도서부터니까 지금 18년도니까 30년 됐죠.
30년입니다. 10만이었던 장윤일 어르신은요, 30년 전 도로공사로 인해 꽃의 자생지가 파괴되자 몇 송이를 이곳으로 옮겨와서 계속 지켜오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너무 예뻐서 막 사진을 찍었어요.
밤이고 낮이고 신경을 많이 써요. 어떻게 해야 저게 잘 되나, 어떻게 해야 더 많이 늘어날 수 있나, 그런 신경을 혼자 써가면 돼. 그래서 이걸 심어놓되 한 자리만 심어놓질 않고 여기도 갖다 심어보고 저기도 갖다 심어보고 어느 더 자리가 잘 되나 이따 보면 알지만 몇 군데 있어요, 조금씩. 그래서 잘 되는 곳에다가 이걸 이제 집중으로 심으려고 대고 나도 시험 단계를 하고 있는 중이죠.
이런 꽃을 어디 가서 구경하겠어요. 이 광릉 요강꽃을 공개한다는 소식에요. 전국 각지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요, 비수구미 마을을 찾아왔습니다. 또 연구를 위해서 생물학자분들도 많이 오셨더라고요.
광릉, 그러니까 복주머니꽃 또는 이제 광릉 요강꽃이라고 부르는 이 종은 우리나라의 멸종 위기 1급 종입니다. 우리나라의 한 7군데에서 나타나는데 지금 화천의 이 비수구미의 이제 반인공적인 집단이긴 하지만은 여기가 개체수가 가장 많습니다.
광릉 요강꽃 옆에는요, 다른 꽃도 가득 피어 있었는데요. 바로 광릉 요강꽃의 사촌인 복주머니란입니다. 뚜껑을 열어놓은 핸드백처럼 너무 예쁘게 생겼죠. 이 꽃은요, 광릉 요강꽃이랑 다르게 또 뭔가 꽃신 같은 느낌이에요.
예쁘네요.
이렇게 애기 꽃신? 굉장히 이렇게 오므라진 예쁜 또 특징이 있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그렇게도 보이죠. 예.
어떤 꽃이에요?
이게 이제 복주머니 난이라고, 예.
복주머니.
옛날에 이제 시골에서 부를 때는 이걸 개붕할 꽃이라 했어요. 부르기를 개붕할 꽃이라고
특이하네요.
네. <laughs> 차마 내 입으로 얘기 못하겠다.
불렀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듣기가 좀 거북하니까 박사들이 이제 이거 복주머니 난으로 바꾼 거야, 이게. 그래.
한때 곳곳에 많았지만요, 아름답다는 이유로 사람들이 무분별하게 캐어가면서 이제는 멸종위기 2급 식물이 되어버린 복주머니란입니다. 지금은 발견해도 절대 손대면 안 돼요. 벌금 물어요. 큰일 나요. 명수 씨 기억하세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꽃을 이렇게 계속 피워내려면 아버님 힘으로 아니라 가족이 다 같이 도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가끔씩 같이 워낙 힘든 건 도울 때가 많죠. 그 나무가 부러져가지고 그걸 치우고 그 당시에 일로 다 옮기느라고 그때는 참 우리 손주까지 다 와서 했죠. 우리 집사람이.
그럼 많이 도와주셨네요.
그게 뭐 말 하도 도와준지.
솔직하시더라고요. 이 꽃 내가 다 키웠다 아니면 가족의 도움이 있었다. 어떤 게?
100으로 따질 때 가족의 도움은 10으로 따져야지.
내가 90%는 내가 하고.
진짜 솔직하십니다. 그 90%의 노력 덕분에 이 귀한 꽃을 많은 사람들이 가까이에서 볼 수 있게 된 거겠죠? 감사하고 또 반가운 마음으로 열심히 셔터를 누르는 사람들, 다들 행복해 보입니다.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건 몰랐지. 근데 이번에 그걸 알게 돼가지고 제대로 지금 오늘 눈 호강하고 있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 공원이나 그 식물원을 가도 꽃이 거의 다 똑같습니다.
네.
근데 그 어디를 가도 볼 수 없는 게 바로 이 광릉요강하고 복주머니예요. 어디를 가도 볼 수 없는 게. 그래서 더 찾게 되고 더 매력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귀한 꽃을 멸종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선 꽁꽁 숨기는 것보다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서 다 함께 보존해 나갈 수 있도록 해야겠죠. 그래서 비수구미 마을에서는요, 올해를 시작으로 매년 이렇게 꽃 잔치를 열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많은 국민들이 알아야 되고 그리고 사랑하게 되고 그리고 지키는 그런 하나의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 광릉 요강꽃을 비롯해서 복주머니란을 앞으로 많이 연구하고 증식을 하고 복원을 하는 그러한 기관으로 복주머니란 식물원을 우리가 설립을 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관련 전공을 한 것도 아니고요. 그저 자연을 사랑하고 아끼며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품에서 싹튼 보물. 덕분에 요즘 부부는요, 꽃 대궐에서 사는 기분이라고 해요.
좋아 보이세요.
네, 아우, 둘이 알콩달콩 너무 부럽더라고요.
꽃송이도 크고 잎도 크고 남북이 아 참 엄청나다. 이 소리를 듣기 원하고 뭐 여지껏 해나온 대로 열심히 해나갈 수밖에 없는 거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그냥 하게 내버려 둘 예정. 뭐 잔소리 안 해.
앞으로도 꽃.
이제 가서 밭을 매든지 물을 주든지
도와줄 생각은 없네.
아, 그건 없어.
<laughs> 너무 귀여우시더라고요.
도와줄.
아야, 그건 바빠서 안 돼.
어쩌면 우리 곁에서 점점 사라져가는 꽃들에게 가장 큰 양분은요, 어르신처럼 아끼는 마음 아니었을까요? 귀한 꽃들 앞으로도 잘 지켜주길 바라겠습니다.